여러분의 집 장롱 깊숙한 곳 혹은 서랍장 한 구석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어쩌면 그곳에는 낡은 사진 한 장이 남아 있을지도 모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갓 돌이 지난 아기의 손가락에서 뺀 얇은 금반지. 결혼식 때 주고받았던 소중한 예물시계. 그리고 나라를 살리겠다며 그 금붙이들을 들고 은행 앞에 길게 줄을 섰던 우리 부모님들의 모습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울었습니다. 평생 믿었던 회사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가장들은 거리로 내몰렸으며 뉴스에서는 매일같이 국가 부도라는 낯선 단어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때 우리는 뜨거웠습니다. 나라는 망가졌어도 우리는 뭉치면 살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고 내 아이의 돌반지를 내놓으면서도 언젠가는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이십구 년이 흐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 오늘, 대한민국은 다시금 위기라는 단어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위기는 어딘가 다릅니다. 은행 앞에 금을 들고 모이는 사람도 없고 거리에 화염병이 날아다니지도 않으며 뉴스 앵커가 울먹이며 국가 부도를 선언하지도 않습니다. 거리의 풍경은 평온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맛집 앞에 줄을 서고 스마트폰으로 최신 유행을 검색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천구백구십칠 년보다 훨씬 잘 살고 안전해 보입니다. 하지만 경제학자의 눈으로 그리고 삶을 통찰하는 시선으로 들여다본 이천이십육 년의 내면은 천구백구십칠 년보다 훨씬 더 차갑고 더 어둡고 더 깊은 병을 앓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위기가 심장에 가해진 급성 쇼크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뼈와 장기가 서서히 녹아내리는 만성질환과 같습니다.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서서히 가라앉고 있는 지금의 대한민국. 우리는 과연 그때보다 나아진 것일까요? 아니면 더 위험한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일까요? 오늘 저는 차가운 숫자 뒤에 숨겨진 이십구 년의 세월, 그 속에 담긴 우리의 욕망과 좌절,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마주해야 할 냉혹한 미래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시간을 거슬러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로 돌아가 봅니다. 정부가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공식 신청한 날입니다. 당시 상황은 말 그대로 심장마비였습니다. 한국 경제는 고도성장이라는 엑셀을 밟고 질주하다가 외환보유고 고갈이라는 벽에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당시의 금리는 살인적이었습니다. 시중금리가 이십 퍼센트를 넘어 삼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멀쩡하던 기업들이 흑자 부도를 맞았습니다. 이자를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대우그룹 같은 거대 재벌이 공중분해되었고 은행들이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신화는 박살이 났고 명예퇴직이라는 잔인한 단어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위기는 명확했습니다. 원인은 기업과 은행의 무리한 빚이었고 해결책은 구조조정과 수출이었습니다. 아픈 부위를 도려내고 뼈를 깎는 수술을 받으면 다시 살 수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해냈습니다. 환율이 폭등하자 수출 기업들이 살아났고 국민들은 장롱 속에 금 이백이십칠 톤을 모아 나라 빚을 갚는 데 보탰습니다. 전 세계가 놀란 최단기 졸업.
우리는 그 기억을 훈장처럼 가슴에 달고 살아왔습니다. 그때의 고통은 끔찍했지만 그것은 비자 반등을 위한 바닥짓기였다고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오늘은 어떻습니까? 지표만 보면 대한민국은 선진국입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은 일본과 대등하거나 앞서고 외환보유고는 세계 구 위권을 유지하며 국가신용등급은 여전히 에이에이 등급을 자랑합니다. 반도체와 배터리, K 콘텐츠는 세계를 호령합니다. 그러니 낙관론자들은 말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같은 위기는 다시 오지 않는다. 우리 시스템은 견고하다. 걱정하지 마라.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화려한 지표 아래 감춰진 썩은 살을 들춰보겠습니다. 첫 번째, 빚의 주체가 바뀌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빚쟁이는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빚쟁이는 바로 우리 가계와 정부입니다. 지난 이십구 년 동안 기업들은 아이엠에프의 학습 효과로 현금을 쌓아두고 부채 비율을 낮췄습니다. 대신 그 짐을 가계가 짊어졌습니다. 부동산 불패 신화에 취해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샀고 자영업자들은 빚으로 빚을 막으며 버텼습니다. 대한민국의 가계부채 비율은 지디피 대비 세계 최고 수준을 기록한 지 오래입니다. 금리가 조금만 올라도 수백만 가구의 생계가 위협받는 말 그대로 빚 위에 지은 모래성입니다. 두 번째, 성장의 엔진이 꺼졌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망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오 퍼센트, 칠 퍼센트씩 나왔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의 잠재 성장률은 사실상 영 퍼센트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성장이 고착화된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파이 자체가 커지지 않는 사회. 청년들이 취업을 포기하고 자영업자가 폐업을 선택하는 것은 그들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활력이 멈췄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한번 앓고 나면 낫는 감기가 아닙니다. 서서히 몸이 굳어가는 루게릭병과 같습니다. 세 번째 결정타는 바로 인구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대한민국은 젊었습니다. 거리에 아이들이 넘쳐났고 일할 사람이 줄을 섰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인구 절벽이 현실화된 시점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고 노인 인구는 폭발합니다. 지방 소도시는 소멸 위기에 처했고 서울의 초등학교조차 폐교를 걱정합니다. 빚을 갚아야 할 미래 세대가 사라지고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이천이십육 년 만에 가장 치명적인 절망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를 바라보는 시선은 극단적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마치 서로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정부와 일부 전문가들은 펀더멘털을 이야기하며 안심하라지만 현실을 살아가는 서민들은 이것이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보다 더 지독한 한국의 잃어버린 오십 년의 시작이라고 경고합니다. 경기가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비자가 아니라 바닥으로 떨어진 뒤 영원히 옆으로 기어가는 엘자형 침체. 이 거대한 충돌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할 본질은 무엇일까요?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이 외부의 적과 싸운 전쟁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내부의 암세포와 싸우는 투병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적은 명확했습니다. 외환 부족, 방만 경영, 과잉 투자. 적이 보였기에 우리는 똘똘 뭉쳐 싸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나의 빚, 나의 집값 욕망, 나의 노후 불안, 그리고 아이를 낳지 않는 사회 분위기. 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얽힌 내부의 문제입니다. 누군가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공범이자 피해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삼십 년 가까이 천구백구십칠 년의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 성장에 목을 맸습니다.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해. 어떻게든 아파트를 사야 해. 그래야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당하지 않아. 그 각자 도생의 결과가 바로 지금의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국가는 부유해졌지만 국민은 불안하고 도시는 화려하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사라진 나라. 우리는 경제 위기를 극복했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더 큰 사회적 위기를 키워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거시경제의 담론에서 내려와 여러분의 저녁 식탁을 마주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가슴이 답답하거나 혹은 막연한 두려움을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국가 신용 등급이 어떻고 인구 절벽이 어떻고 하는 이야기가 당장 내일의 카드값을 막아야 하는 여러분에게 무슨 소용인가 싶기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저성장, 고령화, 부채. 이 세 가지 파도가 우리를 덮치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더 이상 금 모으기 운동 같은 기적을 바랄 수는 없습니다. 국가는 여러분의 빚을 갚아주지 않습니다. 이제는 각자가 자신의 삶을 지키는 소리 없는 금 모으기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의 자산을 냉정하게 점검하십시오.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있다면 뼈를 깎는 심정으로 줄여야 합니다. 남들이 다 하니까 집값이 오를 거니까 라는 막연한 기대로 버티기에는 다가오는 겨울이 너무나 깁니다. 현금을 확보하고 몸집을 가볍게 하십시오. 그것이 이천이십육 년의 생존 법칙입니다. 두 번째, 마음의 연대를 회복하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금을 모을 수는 없어도 서로의 힘든 마음을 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옆집이 망해야 내가 산다는 각자 도생의 마음으로는 이 긴 엘자형 불황을 견뎌낼 재간이 없습니다. 가족과 이웃 그리고 동료들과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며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 어쩌면 그것이 수치로 된 경제 지표보다 우리의 삶을 더 단단하게 지탱해주는 힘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를 끝내기에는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 너무나 복잡하고 정교합니다. 마음의 연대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차가운 경제의 톱니다. 바퀴들이 우리를 조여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의문 들지 않으셨나요?
왜 정부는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시원하게 구조조정을 하지 못하는가? 왜 환율이 올랐는데도 수출은 예전만 못하고 내 물가만 오르는가? 이 의문을 풀지 못하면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의 진짜 공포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깊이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이십육 년의 결정적인 차이점 세 가지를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이는 금리의 역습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고통은 고금리였습니다. 금리가 삼십 퍼센트라는 건 일억을 빌리면 일 년 이자만 삼천만 원이라는 뜻입니다. 이건 누구도 버틸 수 없는 폭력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살인적인 고금리는 구조조정을 강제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버틸 수 없는 좀비 기업들은 즉사했고 현금이 있는 알짜 기업들만 살아남았습니다. 고통은 짧고 굵었습니다. 썩은 환부가 순식간에 도려내진 것입니다. 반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진 지난 십여 년은 초저금리의 시대였습니다. 우리는 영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 금리에 취해 있었습니다. 이자는 공기처럼 가벼웠고 빚을 내지 않는 사람은 바보 취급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이 달콤한 저금리가 좀비 기업과 한계 가구를 연명시켰다는 점입니다. 죽어야 할 기업이 빚으로 버티고 갚을 능력 없는 사람이 빚으로 집을 샀습니다. 이 거품이 쌓이고 쌓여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물가를 잡으려고 금리를 올리면 가계와 기업이 줄도산하고 경기를 살리려고 금리를 내리면 환율이 폭등하고 물가가 미쳐 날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약을 먹으면 낫는다는 확신이라도 있었지만 지금은 어떤 약을 써도 부작용이 더 큰 상황입니다. 두 번째 차이는 환율의 배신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환율이 이천 원까지 치솟았을 때 나라는 망했다고 했지만 수출 기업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한국 제품 가격이 반값이 되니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습니다. 이 수출 대박이 한국 경제를 늪에서 건져 올린 동아줄이었습니다. 이른바 고환율의 축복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다릅니다. 지금 환율이 오른다고 해서 수출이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폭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업들은 이미 해외 공장을 많이 지었기 때문입니다. 현대차가 미국에서 차를 팔아도 공장이 미국에 있으면 환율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오히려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 폭탄으로 돌아옵니다. 원유, 가스, 밀가루 가격이 오르면 전기요금, 가스요금, 밥상 물가가 덩달아 뜁니다. 결국 서민들의 실질 소득이 줄어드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환율 상승이 기업을 살렸다면 이천이십육 년의 환율 불안은 서민을 죽이는 흉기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아픈 차이는 가족이라는 안전망의 붕괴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시절 실직한 가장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고향으로 갔습니다. 부모님이 계신 시골로 내려가 농사를 짓거나 형제들에게 의탁했습니다. 당시에는 대가족 문화가 남아 있었고 가족이 실업급여 역할을 대신해 주었습니다. 힘들면 비벼볼 언덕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어떻습니까?
일 인 가구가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고독사가 청년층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실직하면 갈 곳이 없습니다. 부모님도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어 자식을 거둘 형편이 못 됩니다. 형제들도 각자 도생하느라 바쁩니다. 국가 복지 시스템은 좋아졌다고 하지만 촘촘한 가족의 울타리가 사라진 자리는 너무나 큽니다. 정서적 고립감, 내가 망하면 끝이라는 공포감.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를 심리적으로 더 견디기 힘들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장이라는 단어에 중독되어 있었습니다. 자전거는 멈추면 쓰러지듯 경제도 성장하지 않으면 무너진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저성장이라는 평지를 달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속도를 줄이고 균형을 잡고 주변을 살피며 오래 달리는 법 말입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지만 그 양상은 늘 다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눈물을 기억하되 그 눈물에 갇히지는 마십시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천구백구십칠 년의 금 모으기 정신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에 맞는 지혜로운 뺄셈의 철학입니다. 욕망을 빼고 거품을 빼고 불안을 뺀 그 자리에 진짜 소중한 삶의 가치를 채워 넣으시길 바랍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